얼른 화장하고 옷 입고 사실 옷도 안 샀어요. 빨리 그냥 아무거나 싸야겠다. 안녕. 저 아침마다 너무 속이 안 좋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좀 울렁거리는데 뭘 먹어야 살아날 것 같아. 안녕. 잠을 아주 잘 자서 때깔이 너무 좋은데? 휴게소 왔습니다. 여기서 점심 먹고 갈 거예요. 하하. 아, 징그러워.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아, 진짜. 아.
월척이다! 봤지?
아, 감사합니다. 찾았어. 감사합니다.
아, 이거 기념품 사진 한번 찍어줘. 아, 진짜 붙었어.
아, 감사합니다.
했어 내가. 와.
아, 죄송합니다.
너무 차가 있으니까.
어떡해. 같이 타고 온 차가 고장나서 지금 서비스 센터에 왔습니다. 여러분 대박이죠?
대박. 대박 사건.
근데 야채밖에 없어요.
뭐야 뭐야, 쟤 엄청 많은데? 뭐야, 머리 주세요.
옆에서 때리지.
아니 머리 주세요. 어디가 이리 와. 여기 있어.
아끼야.
니 머리.
방망이 들고 이렇게 하면서.
왕진 법사야?
왕진 법사. 우와. 우와. 우와.
여기서 잘 겁니다. 제 자리예요. 내일은 더 재밌게 아무 일도 없이 제발 무사히 놀 수 있길 바라면서 잘 자요, 여러분. 안녕.
훈련만큼 중요한 건 없지. 전술이 없으면 무슨 소용?
와, 멋지다.
바람 많이 불어가지고 운행 안 한대요.
그 저 요거 토건에서 나온 거라서.
저기
하나, 둘, 셋.
나 이거야, 나 이거.
이거
주인님.
하나, 둘, 셋.
기다려, 기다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
야, 나 왜 이렇게 많이 떨어져?
아! 안 돼! 안 돼!
아싸. 야, 얘. 그러네, 이거네.
본부장님 엄청 즐거워하세요.
아.
대박. 아, 웃겨. 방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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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대표님. 아니, 대표님. 이거.
시작! 에이! 첫 번째 룰 5분 여기서.
아, 떨린다. 이게 뭐라고 떨려.
뭘 떨려, 떨리기는.
아, 잠깐만, 뭐.
뭐 파이팅 하자.
안 되겠다. 저희도 해요. 부장님, 빨리 주세요.
네.
작전이.
누가 먼저 선발.
저희 작전.
창전에.
우리는 영화다.
네, 저희는 다 브레인이기 때문에.
네, 우리는 영화.
하나, 둘, 셋.
제로, 제로, 제로. 아니, 야, 이거.
노력, 노력, 노력. 준비, 시작.
너무. 노래, 노래, 노래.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부장님 오시면은 넘겨주셔야 돼요.
아니, 이거 벌써 가져갔어.
네.
네.
임산부.
헬스장. 뭐야?
내가 맞춰도 돼?
아니, 같은 팀이에요.
아니, 왜 그래요, 진짜. 너무.
홍합?
뭐야, 뭐야.
헬스.
아, 이거 어떻게 하지?
근데 부장님 여기서 넘겨주셔야 될 것 같아요.
군인. 군대.
계속 하셔야 돼요.
등산?
통화.
화내지 마. <laughs> 낚싯대. 낚시? 낚싯줄. 실하고 바늘. 바느질.
아니 빨리 빨리.
빨리 맞죠? 아무거나 그냥 뱉으세요. 아무거나 뱉으세요. 아니, 아무거나 지르세요.
아! 나무늘보.
아,
누워서 먹고. 층간소음.
아, 시간이 왜 이렇게 천천히 가는 것 같아.
구토.
완전 웃겨.
아! 붕어. 잉어. 잉어. 메기.
어려 다 나온 거.
아! 복어.
문제가 주인을 찾아갔나 봐요.
졌다. 졌어.
아니,
졌어.
여기서 이쪽에서 해주세요.
잠깐만, 이거 시작
아, 긴장돼. 이게 뭐라고. 떨려, 떨려, 떨려. 아, 소화기? 소방관? 안경. 선글라스.
새.
모기?
뭐?
아니, 아니, 눈사람. 석상, 토끼, 할머니.
왜 복경 있잖아요.
할머니.
복경 있잖아요.
몸매포즈? 모델 비슷한 건데?
아니, 뭔가.
석상. 아니, 이게 뭐야, 이거. 아, 토끼!
2분 48초.
이게 절대 안 찍어주세요.
자, 네, 그럼
3, 2, 1.
꽃, 나비,
명연기.
선풍기? 에어컨? 아, 이거 어떻게 하지?
빨리 빨리 빨리.
응원, 체육대회. 응원봉, 응원가. 응원, 치어리더. 스노클링? 아, 뭐야. 해녀. 술.
준비 시.
시작!
다이빙. 뭐야. 잠수? 아, 스키, 아니, 스카이다이빙?
자살. 아니,
<laughs>
낙하산. 아니다. 이거 놀이기구다. 번지점프.
자살 뭐야? 팅커벨.
귀엽다, 귀여워.
팅커벨. 키치댕이 뭐야? 요정?
뭐지?
뭐?
아, 설명은 완벽해요.
네, 설명 완벽해요. 다시 한번 천천히 천천히 다시 한번.
응? 음.
다리.
뱁새?
아니, 아니요.
자, 힌트를 드리겠습니다. 세 글자. 새는 맞아요.
독수리? 까마귀?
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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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힌트 밤.
밤, 밤.
부엉이!
오케이.
치질. 똥. 아, 강아지. 뭐야?
네 글자.
아, 새똥구리.
아니, 웃겨.
사물놀이?
입술.
하마. 무, 호박, 캐, 고구마. 어? 감자? 감자.
튀김? 뜨거운 감자. 아니, 네 글자라 했지?
군고구마.
뭐야?
우물?
네.
유모차. 오!
자, 줌바 댄스.
라틴 댄스? 라범바?
라방방 뭐예요?
사격 댄스!
출경을 영어로.
네, 하나는 띵곡이고
벨!
벨,
에?
벨!
벨라 댄스?
벨리 댄스!
나 몰라. 7분 44초. 7분 44초. 아니 근데 하다 보면 까먹을 수도 있어요. 전 까먹을 것 같아요.
와,
아, 큰일 났다 이거. 2등 2등.
준비, 시작.
눌렀어요?
놀라셨어 지금. 바다, 바다, 바다. 상어, 상어. 철갑상어.
이건 좀 너무 자주 들어.
상어 맞아요, 상어? 프로펠러? 아, 그 약간 기계 같은 건데 잠수함?
다람쥐. 햄버거.
오렌지?
이게 어려울 수도 있겠다.
오렌지 과일이구나. 과일인데.
사과.
어.
그게 우리 거야?
네.
아, 빌리진! 마이클 잭슨!
삿대질.
스트레스.
갑질. 스트레스. 아,
직장 괴롭힘.
미쳐버려. 지적질. 아니.
잔소리?
오! 아이돌. <laughs> 뭐지? 어.
면인데? 라면?
돌려 먹으니까 스파게티?
라면인데 비빔면.
스파게티.
불닭볶음면! 사마귀.
헐.
연체동물.
산낙지?
세 번째 날 아침입니다. 마지막 날 아침인데요. 오늘 집에 가는데 추워서 얼었어요. 전복죽 먹고 카페 갔다가 집으로 갈 겁니다. 안녕. 네.
다 밀어놨어요.
뭘 밀어놔?
네.
망고.